지원 동기를 작성하는데 이제 이러는 거예요. 저는 어릴 적부터 금융에 관심이 많았고 땡땡 기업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썼어요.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요? 이 직무와 이 기업에 대한 이 연결이 누가 보더라도 지금 부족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나 쓸 수 있는 문장이라는 거예요. 누구나 쓸 수 있는 문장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런 두루뭉실한 지원 동기를 how, 어떻게 조금 바꿔볼까? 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대학생 때 제가 경제 관련 컨텐츠를 운영하면서 금융 소비자들의 어려움을 뭐 직접 경험했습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에서 고객 중심의 솔루션을 기획하고 싶습니다. 대략 제가 이제 생각나는 걸 얘기했는데 결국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 직무에 연결을 했고 그리고 뭐 기업에 대한 선택 뭐 이러한 구조로 지금 간 거죠. 그럼 제가 자소서 면접에서 맨날 중요하다고 한 건 뭐예요? Why now예요, why now. 그렇죠? 그럼 자소서에도 why라는 지원 동기가 나왔죠? 나 고객 중심의 솔루션, 어떤 솔루션을 기획하고 싶다. 그리고 나에 대한 경험 뭐예요? 아, 대학생 때 경제 관련 콘텐츠 운영하면서 금융 소비자들의 어려움을 경험했어. 이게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내용을 던지는 게 아니라 모든 자소서 면접의 구조는 why now로 해결될 수 있어요.